뉴욕 시민 10명 중 6명이 에릭 아담스 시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충격적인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짧은 멈춤. 최근 메리스트 대학 여론조사에 따르면 아담스 시장의 이민 정책에 대한 불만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멈춤. 조사 결과 맨해튼 거주자의 73%가 시장 사퇴 요구에 가장 적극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멈춤. 아담스 시장은 이민자 유입을 관리하기 위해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이들을 도시 외곽으로 이전시켰습니다. 멈춤. 그러나 비평가들은 이러한 조치가 비효율적이며 도시의 혼란을 가중시킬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멈춤. 이번 여론조사는 아담스 시장에게 심각한 정치적 타격을 가하며 대중의 불신이 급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멈춤. 뉴욕 시민들의 불만이 높아지는 가운데 아담스 시장이 남은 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모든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멈춤. 이 사건의 추가 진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멈춤.